근데 절 너무 미워하지 말아주세요, 여러분. 너무 많이 안 미워했으면 좋겠어. 유튜브 사람들 무서워. 젠더 닮았다 그러고. 진짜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저는 진짜 개쌍욕을 다 먹거든요. 진짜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그 쌍쌍 이상입니다. 쌍쌍 이상. 모든 사람들한테 다 예쁨을 받아야 되는 건 아니지만 거를 건 거르자. 그냥 봐. 야, 유튜브 채팅, 유튜브 갔다 와봐 그냥. 메뉴 소개. This is 짜장면, This is 탕수육. 내 입으로 한번 가보자. 들어가자! 야. 개맛있어. 존나 맛있어. 미쳤다. 내 머릿속 단순하다. 아무 생각 안 하려고 노력한다. 일부러 단순하게 사는 거지. It's so very delicious. 나 이거 찾기. 응? 근데 내 군만두 안 좋아한다? 신기한 게. 나 만두 안 좋아해. 몰라. 안 좋아해, 근데. 개맛있다. 응. 존맛. 진짜. 개맛있다. 진짜로. 시켜 드세요, 여러분들도.
와, 이게 실수했어. 뭔 실수냐? 짬뽕 국물 안 줬어. 곱빼기 못 먹어요. 짬뽕 국물 안 줬어. 뭔가 마실 게 없어, 그래서. 여기 위에 뭐 있는 거 아니다. 개맛있네. 맛있다. <clears throat> 진짜. 아. 그냥 다 먹었어, 벌써 짜장면. 이게 비례하게 먹어야 되는데. 곱빼기 못 먹습니다, 여러분. 아니, 나 지금 먹은 지 10분도 안 되지 않았어? 아, 여기? 여기 입술이 뾰루지 났어. 너무 빨리 먹었는데? 밥 왜 안 줘? 밥 좀 사주세요, 여러분. 밥은 줘야지! 아니, 밥은 줘야지! 당구장 짜장면처럼 거기서 먹는 밥이 제일 맞나? 솔직히 얘기해요. 아니요? <laughs> 아니요? 진짜 아니요? 약간 그게 있어. 뭔가 <laughs> 끝나면은 빨리 집에 가고 싶은 마음보다는 가고 싶은 마음 들 때는 직급전 이제 끝났을 때. 근데 당연히 여러분들이 밥 먹게 도와주신 건데 먹어야죠. 안 그래요? 찍먹. 근데 부먹 찍먹 상관없어. 나 밥 줘, 안 줘? 내일. 줘, 안 줘? 하이씨. 욕한 게 아니라, 여러분. 욕한 게 아니야. 여러분, 손톱 떨어졌어요. 갑자기 뜩 떨어졌어. 근데 심지어 가운데 손가락이야. 아니, 뭐야 이거. 가운데 떨어졌어. 나 한지 얼마 안 됐는데?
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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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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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t's never, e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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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 gonna happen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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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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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t's never, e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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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 gonna happen. I don't think so.